It is cloudy, and rain falls from the clouds.
음.
And sometimes.
오늘은 중국집 볶음밥을 해 먹을 건데요. 일단 불을 켜요. 그리고 식용유를 부어요.
아빠 진짜 그렇게 말해?
기름이 불이 달아올랐을 때 파를 넣으세요. 네. 파기름이 어느 정도 나왔으면 계란을 넣으세요. 저는 계란을 좋아하니까 계란은 세 개를 넣을 거예요.
이거 뭐야, 엄마?
그 다음에 대충 이렇게 볶으면 돼요. 예? 자, 이제 이만큼 볶아졌으면요, 이제 간장을 넣으세요. 간장은 요만큼 넣고, 예? 살짝 졸이듯이, 예? 어?
깜짝이야.
환풍기도 안 켰네요. 살짝 타는 것 같다 싶을 때까지, 예? 냄새 올라오죠? 그 다음에 섞으세요. 자, 이제 여기서 소금 보이시죠? 어. 소금을 쏴. 한 번 더. 쏴. 자, 이제 여기서 게맛살. 게맛살을 이렇게 촤. 게맛살은 어차피 다 익어서 나온 거니까 잠깐 이렇게 볶으면 돼요. 불을 안 켰네요. 자, 이렇게 볶아졌으면 밥을 촤! 밥을 섞고, 자, 이제 밥이 어느 정도 다 볶아졌으면 진짜 중국집 중국집 맛을 내려면 이거, 에? 요만큼. 에?